최고의 성공으로 이끄는 부자 수업 열세 가지. 부자 수업 첫 번째, 자본주의 그래프의 우상향을 믿어라. 주식 수익률이 채권보다 압도적으로 높다. 미국은 더욱 발전할 것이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올라타라. 부자 수업 두 번째, 인플레이션 시대에도 투자는 계속되어야 한다. 폭락의 전조가 와도 우량 주식은 팔지 마라. 우량이 아닌 것은 거들떠보지도 마라. 부자 수업 세 번째, 전망 좋은 주식에 투자하고 흔들림 없이 보유하라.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보유하는 것이다. 고수의 그래프에 올라타라. 주식은 오래 보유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믿고 따르라. 부자 수업 네 번째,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라. 투기하지 말고 투자하라. 제대로 된 투자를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라. 부자 수업 다섯 번째, 공포와 탐욕을 이기는 자가 투자에 성공한다. 건전한 마음으로 투자하라. 주가가 떨어질수록 우리는 부자가 된다. 미스터 마켓의 이야기는 무시하라. 부자 수업 여섯 번째, 미국 우량 주식이 정답이다. 증권 분석 시도하지 말고 우량 주식을 선택하라. 빚이 없는 기업에 투자하라. 내가 아는 정보는 모두 주가에 포함되어 있다. 부자 수업 일곱 번째, 지식이 아니라 마인드가 부를 가져다 준다. 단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될 수 있다. 실패하지 않는 투자 공식은 우량 주식의 장기 투자뿐. 주식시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라. 부자 수업 여덟 번째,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투자하라. 공부하지 않은 투자는 위험하다. 확신이 없다면 그 어떤 주식도 사지 마라. 지혜와 용기를 가진 자가 부를 얻는다. 어떤 형태의 투자를 하더라도 우량에 집중하라. 부자 수업 아홉 번째, 비우량 주식은 철저하게 외면하라. 미국 우량 주식은 경이로운 수익을 가져다 준다. 욕심에 눈이 멀면 비우량을 사게 된다. 고독해야 부자가 될 수 있다. 부자 수업 열 번째, 펀드 매니저보다 원숭이를 믿어라. 펀드 매니저보다 원숭이가 투자를 더 잘한다. 종목 선정으로 돈을 버는 것은 어렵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최고 상품에 가입해도 돈을 잃는다. 종목 선정에 자신이 없다면 이티에프에 투자하라. 부자 수업 열한 번째, 내 돈은 내가 지킨다. 돈 버는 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다. 부자가 되려면 아무도 믿어서는 안 된다. 무난한 실적에 만족하라. 공짜 정보는 듣지도 말라. 부자 수업 열두 번째, 안전마진의 현대적 개념을 이해하라. 싸게 사서 절대 팔지 않으면 놀랄만한 부자가 된다. 백 년 뒤 관점으로 안전마진을 바라보라. 부자 수업 열세 번째, 자본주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가 부자가 된다. 워런 버핏. 그레이엄이 반대한 철도 주식으로 성공하다. 그레이엄보다 워런 버핏이 더 부자가 된 이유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